네, 이번 시간에는 마모셋에서 기본적인 조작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픈 씬으로 해서요, 하나 불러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기본 조작 방법은 마야랑 똑같습니다. 만약에 마야 유저시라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조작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만약에 맥스나 다른 프로그램을 기본으로 사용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숙지법이 필요로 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Alt를 누르셔갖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셔갖고 오브젝트를 이와 같이 어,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정확하게는 카메라를 지금 돌리는 거고요. 이와 같이 Alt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셔갖고 카메라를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은요, zoom in zoom out이 되겠습니다. Zoom in zoom out이 되겠고요. 왼쪽 버튼은 로테이션, 그리고 오른쪽은 zoom in zoom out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움직이시면은 이와 같이 어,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Recenter F 버튼은요, 움직이시다가 F 버튼을 누르면은 화면 중앙으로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기본 조작 방법들은 마야와 거의 흡사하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카메라 버튼은요, 자, 여기 플러스 사인을 눌러보시면요, 카메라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이와 같이 카메라 영 번을 놓고 어, 이 카메라 영 번을 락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더 이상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화면을 집중적으로 렌더 샷을 뽑고 싶을 때 이와 같이 카메라를 선택하신 다음에 락을 해 놓으시면은 실수로 움직이는 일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디폴트로 가시면은 락이 안 걸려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영 번으로 오면요, 다시 그 아까 세팅이 되어 있던 상태로 돌아가고 락이 걸려 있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카메라 일 번으로 가시면요, 다, 어, 또 마찬가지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마모셋의 기본 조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